안녕하세요. 류창헌 세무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요, 저희가 중개사님들한테 주는 수수료 중에 중개 수수료가 있고요. 또 컨설팅 비용이라고 주는 수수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컨설팅 비용이 저희가 양도 비용으로서 양도세 계산할 때 비용 처리가 되느냐, 이런 게 또 중요하고요. 아니면 이게 경우에 따라서는 초과 수수료는 아니냐, 그래서 초과 수수료일 경우는 또 어떻게 되냐, 비용 처리 되냐, 아니면 다른 문제점이 있냐, 이거와 관련해서 저랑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양도세 계산할 때 그 비용 처리되는 양도 비용이란 이거죠. 부동산을 양도하기 위하여 직접 지출한 비용으로서 세금 계산서, 계산서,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등의 증빙이 있거나 <clears throat> 실제 지출 사실이 금융거래 증명 서류, 계좌이체 등으로 이제 확인되는 비용을 말한다, 이제 이러는데요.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중개사님 중개 수수료와 또는 경우에 따라서 컨설팅 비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양도 비용에. 그러면 저희가 이제 간단한 사례를 보면 이렇죠. 이번에 토지 10억짜리를 매매하는데 공인중개사 그 토지 법정 수수료는 0.9%죠. 그러면 10억에 0.9% 하면 900만 원인데, 이 그 중개사님이 이 토지와 관련해서 단순 중개만 하면 이렇게 받으면 되지만, 내가 이거 중개 성사시키기 위해서 야 인근 그 토지 진입로 관련해서 이거 분쟁도 해결했고, 그 다음에 이거 잘못했으면 어떻게 되나 이런 법률 관계도 내가 변호사들한테 물어봤고, 세무사한테 네가 말한 대로 이 금액이 10억일 때, 11억일 때, 아니면 9억일 때 세금도 다 계산 뽑아봤고, 그 다음에 그 인근 지주와의 어떤 이제 뭐 그 어떤 작업 등 통해 가지고 내가 그런 모든 서비스를 했지 않았느냐. 그래서 그 컨설팅 비용으로 1,100만 원 해서 도합 2천만 원 달라, 이제 이렇게 한 거죠. 그리고 그래서 2천만 원 줬어요. 그래서 그 중개사님은 중개 수수료로 900만 원 현금 영수증 끊고, 그 다음에 컨설팅 명목으로 또 1,100만 원 현금 영수증 이렇게 두 개를 끊어서 이 분한테 줬는데, 그게 양도세 계산할 때 중개 수수료야 당연히 경비 처리가 되겠죠. 그런데 이 컨설팅 비용 1,100만 원까지 비용 처리가 되느냐, 아니면 중개 수수료만 비용 처리 되느냐, 이제 이런 것들을 저희한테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일단 이 컨설팅 비용의 성격이 중요합니다. 성격이요. 만약에 이 컨설팅 비용이 말이 컨설팅 비용이지, 우리가 법정 중개 수수료 외에 초과해서 받는 거는 이제 초과 수수료라고 해서 문제가 되다 보니까, 실상은 중개 수수료예요. 근데 그냥 명목만 컨설팅 비용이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이건 과다 지급한 중개 수수료였다라면 성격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거죠. 근데 이제 저희 법에서는 만약에 여기 이제 그 내용을 보시면 통상의 어떤 중개 수수료보다 좀 많이 줬다고 하더라도 그게 실제 지급한 것이 맞고 성격이 중개 수수료 성격이 맞다면 비용 처리해 주는 게 맞다라는 이런 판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컨설팅 비용 성격이 이 땅을 팔기 위해서 내가 용도 변경이나 개량이나 뭐 이용 편의 등을 하기 위해서 지출한 용역비예요. 용역비. 그러면 그런 컨설팅 계약서에 뭐 그런 내용들이 다 명시가 잘 돼 있고 입증 자료도 다 첨부돼 있다면 역시나 비용 처리 가능하겠죠. 그리고 이 컨설팅 비용 성격이 이 부동산을 팔기 위해서 장애가 되는 것들을 제거하는 거예요. 그 장애가 되는 것들이 뭐 물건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고 뭐 임차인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그래서 만약에 양도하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지출되는 거라면 당연히 비용이 되겠죠. 그렇지만 또 이런 경우는 안 됩니다. 임차인에게 아직 계약 기간이 남은 뭐 임차인에게 지급하는 보상금이라든가 아니면 이사 비용이라든가 이런 거는 필요경비가 안 되고요. 일단은 그 선취득, 먼저 취득하고 나서 드는 뭐 명도 비용 이런 것도 뭐 해당이 안 될 것이고요. 그래서 컨설팅 비용의 성격이 뭐 첫 번째, 두 번째는 해당되는 경우, 세 번째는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컨설팅 비용에 뭐 상권 조사나 아니면 지가 상승 요소 분석이나 매도 가격 타당성 분석 용역비라든가, 어떻게 보면 이거 약간 양도와 관련 좀 직접적으로 관련 있다고 보기 어려운 이런 내용들은 아무리 컨설팅을 했더라고 해도 이거는 양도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이거를 파는 것도 했지만 이분이 이제 그 판 돈으로 어디에 새로 취득해서 건축하는 그런 모든 것까지, 제반 모든 그런 것까지 컨설팅 했다라고 해도 마찬가지 이런 것도 인정이 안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중개사 자격이 없는 분들이 단순히 그냥 컨설팅 법인만 세우는 경우들이 있어요. 중개업법상으로 공인중개사법에 의해서 등록한 그 중개법인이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그냥 컨설팅 법인으로 세운 그런 법인들이 있는데, 그런 법인에서 한 그 컨설팅 수수료는 또 인정이 안 되는 이런 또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컨설팅 비용이 금액이 작은 경우야 뭐 양도하기 위해서 들은 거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인정이 될 수는 있지만, 이게 금액이 커지면요, 요거 좀 이제 골치 아파집니다. 예, 이거는 과세관청에서 무조건 인정하진 않아요. 뭐 사실관계도 따지고 실질도 다 따져봐서 이게 비용이냐, 비용 성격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따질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좀 전에 그 사례에서요, 컨설팅 비용이 양도 비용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일단 첫 번째 세법에서 허용하는 컨설팅 범위 내의 그 범위 내에서만 비용 처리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비용이 인정된다, 그럼 매도자 입장에서는 좋죠. 중개수수료도 비용 처리되고 컨설팅 비용도 비용 처리되고 2천만 원 모두 비용 처리되고, 그다음에 공인중개사님도 아무 문제 없겠죠. 왜? 현금 영수증 다 발행했으니까 매출 누락 없고, 예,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컨설팅 비용이 요 앞에서 배운 것처럼 혹시 인정이 안 되는 성격의 컨설팅 비용이었다 라고 하면 이제 좀 문제가 복잡해지죠. 왜? 중개수수료 900만 원이야 비용 처리되지만 이 컨설팅 비용 1100만 원은 비용 처리가 안 됩니다. 즉, 이 고객은요, 당연히 이 2천만 원이 양도할 때 비용 처리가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900만 원만 되고 1100만 원 인정 안 된다고 하니까 세무서에서 이거 고객으로부터 일단 클레임이 제기됩니다. 그리고 야, 이거 어차피 나는 다 중개수수료 명목으로 준 건데 이거 너 그럼 초과수수료 받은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또 따져들 수도 있습니다. 골치 아파지죠. 그래서 컨설팅 비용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요, 한 이 두 가지 요건을 반드시 갖추셔야 되는데, 첫 번째로는 당연히 적격증명을 받거나 금융거래 기록 등이 당연히, 이건 당연히 있어야 될 것이고요. 이제 요건 2가 중요합니다. 이게 반드시 이 컨설팅 이 비용이라는 것이요, 컨설팅 계약서를 쓰셔야겠죠. 계약서도 없으면 이거 곤란하겠죠. 컨설팅 계약서에 반드시 양도와 관련된 컨설팅이어야 됩니다. 양도와. 우리 아까 앞에서는 무슨 건축이니 무슨 상권 분석이니 이런 건 다 해당 안 된다는 거죠. 양도와 관련된 컨설팅 내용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세세하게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예요? 앞선 사례처럼 법률관계, 그냥 컨설팅 계약서에 그냥 법률관계, 세무관계, 인근 토지 분쟁 해결, 지주작업 등의 컨설팅이다, 이렇게만 쓰시면 안 된다는 거죠. 법률관계면 아니 도대체 구체적으로 어떤 법률관계를 컨설팅 했는지, 그리고 누구한테 그런 자문을 받았는지 그런 확인도 있어야 될 것이고요. 수수료 줬으면 수수료 준 무슨 현금 영수증이라든가 이런 것도 있으셔야 되고, 그다음에 세무관계면 금액이 뭐 10억일 때, 뭐 11억일 때, 9억일 때 그렇게 해서 다 세금도 뽑고 다 어떻게 하면 절세하는지도 받았어요. 그러면 누구한테, 어떤 세무사한테 그런 걸 받았는지 그런 확인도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수수료 준 거 있다 그러면 그런 것도 본인께서 그런 증빙도 첨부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인근 토지 분쟁 해결. 아니 도대체 인근 토지주랑 어떤 분쟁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그런 토지주 확인도 있어야 되고, 뭐 지주 작업했다 그러면은 인근 지주로부터 어떤 협상 가운데 어떤 동의를 얻어냈는지 그런 지주 확인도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소상한 컨설팅 내역과 확인 영수증 또는 뭐 가능하다면 사진 같은 것로 증빙이 가능한 것들은 사진 등으로 도대체 어떤 컨설팅을 했고 어떤 비용이 지출됐는지 이런 게 좀 명확해야 되겠죠. 그래야 인정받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1억 원의 컨설팅 수수료를 받았어요. 이게 만약에 컨설팅 비용이냐 초과수수료냐 이런 만약에 법정 싸움까지 가면요, 재판부에서는 이런 걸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아, 좋다. 너 1억 원어치 컨설팅 했냐? 그러면 도대체 어떤 컨설팅을 했냐? 그리고 도대체 어떤 컨설팅을 했길래 그 1억 원을 받았는지, 그럼 한 내역서를 한번 제출해라. 내역서. 법률관계에 뭐 얼마 들었고 세무관계 얼마 들었고 했고, 그럼 너 그 마진 어떻게 되고 한번 그럼 내역서 제출해라. 이렇게 재판부에서 추궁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현금 영수증만 띡띡 이렇게 발행하면 안 되고요. 컨설팅 계약서를 쓰셔야 되는데, 컨설팅 계약서도 그냥 너무 심플하게 이 양도권과 관련하여 법률관계, 세무관계, 인근 이런 관계 이런 걸 해결하는 컨설팅을 수행했다, 이런 것만 쓰시면 안 되고 좀 구체적으로 좀 세세하게 이렇게 써주시기를 제가 좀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아까 거는 이제 뭐 토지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아주 크게 크게 하시는 분들의 얘기고, 일선 그냥 이제 단지 내 상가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아파트 같은 거 뭐 이렇게 짜잘하게 중개하시는 분들도 저희한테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세무사님, 제가 이번에 중개수수료 100만 원 받는데요. 법정 수수료는 80만 원이에요. 근데 제가 그러면 이거를 80만 원은 중개수수료로 현금 영수증 발행하고 20만 원은 컨설팅 현금 영수증으로 이렇게 발행하면 아무 문제 없을까요? 요렇게 저희한테 이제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또 실상 이렇게 발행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그랬을 때 이렇게 되냐 이제 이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는 제 개인 사견이니까 이제 일단 참고만 해주세요. 당연히 이제 법정 중개수수료 80만 원이야 뭐 합법적인 중개수수료니까 이제 발행하면 되는데, 이 20만 원이 문제죠. 20만 원이. 그래서 20만 원에 대해서는 제 개인 생각은 이거는 이유 여하, 명칭 여하를 불문하고 이거는 뭐 중개 과정에서 발생하는 중개 수수료입니다. 이건 수수료로 보여요. 예, 뭐 무슨 컨설팅 20만 원이네, 아니면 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죠. 이 20만 원은 고객을 위한 서류대, 아니면 고객과 식사, 아니면 교통비, 아니면 뭐 임장비 등, 이건 좀 실비 성격의 서비스다. 아니면 이건 내가 진짜 사전부터 좀 컨설팅을 했던 거다라고 이렇게 주장들은 하긴 하시지만, 글쎄요, 이게 초과 수수료 문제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지는 좀 이건 의문입니다. 그리고 일선 세무서에서는 보통 중개수수료가 취득 시 한 개, 양도시 한 개, 이렇게 한 건들이야 상관없지만, 양도시에 두 건으로 이렇게 쪼개서 들어오면 담당자가 좀 혼란스러워요. 이거 뭐지 이거? 중개수수료면 중개수수료지, 이거 컨설팅은 또 뭐야 이거? 이렇게 두 개로 나올 수 있고, 되레 좀 이제 알만한 분들은 아, 이것도 초과 수수료로 이렇게 발행했나 보구나, 또 이렇게 의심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 이 금액이 커지면 큰 경우에는 관할 지자체에 또 이거를 통보까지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그러면은, 아, 그러면 20만 원 받는 거 어떻게 해야 돼요? 막 이런 걸 저한테 많이 여쭤보시는데, 저는 일단은 원론적인 말씀밖에는 못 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뭐 법정 수수료만 받으시고 법정 중개 수수료만 현금 영수증을 발행하시라라는 일단 원론적인 말씀밖에 못 드리고요. 글쎄요, 뭐 현실적으로는 이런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좀 어려운 내용입니다. 이거는. 네, 뭐 쉽게 누구도 이렇게 쉽게 말할 수 없는 좀 어려운 부분인 거 좀 이해해 주시리라 믿고요. 예, 하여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